교회에 대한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말씀인데 특별히 교회에 대한 감사. 어제는 우리 가정에 대해서 식탁에 감사가 있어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교회에 감사인데요. 아, 하나, 교회는 가정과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사랑과 은혜의 통로로 우리에게 주신 그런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고 함께 믿음의 교제를 나누고 성경을 배우고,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세상을 섬길 때에 우리는 교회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교회에 대한 감사가 없는데 예배를 드리는데 은혜가 되겠습니까? 교회에 대한 감사가 없는데 믿음의 교제를 나눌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교회에 대한 감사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 그러면 교회에 대한 감사를 한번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아, 교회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아주 베드로, 어, 베드로가 그, 어, 고백할 때에 아주 잘 고백을 했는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교회는 벽돌로 세운 게 아닙니다. 예, 교회는 어떤 뭐, 예, 뭐 돈으로 세운 게 아닙니다. 교회는 베드로의 이와 같은 고백 위에 세워진 거예요. 어느 교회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으리으리한 교회든 아니면 시골에 다 쓰러져가는 그런, 어, 교회든 이 믿음의 고백이 없이 세워진 교회는 하나도, 예, 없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에 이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교회를 통한 하나님의 역사는, 예, 역사를 통하여서 계속 계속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교회가 언제부터 시작되었다고 생각이 되십니까? 교회가, 예, 언제부터, 어, 이 땅에 존재했을 것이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 뭐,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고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저기 로마 시대에 또 교회가 세워졌다든지 우리가 흔히 이렇게, 예, 여깁니다. 맞습니다. 외형적인 교회는 그렇게 세워졌는데, 에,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교회는 훨씬 더 오래전에 세워졌다. 한번 말씀을 우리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예, 오늘 여기에 보니까 어떤 교회가 있었다고요? 광야 교회가 있었다. 광야 교회가. 우리가 이걸 자꾸 잊어버려요. 예루살렘 교회, 안디옥 교회, 뭐 에베소 교회 이런 거는 아는데 광야 교회를 잊어버린단 말이죠. 이 광야 교회를 자꾸 이, 이, 잊는 것은 우리가 왜 그런가? 우리는 자꾸 교회를 어떤 건물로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교회를 어떤 외형으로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의 교회가 실질적으로 존재했습니까? 실질적으로 존재하지 않았잖아요. 어떤 위치에나 뭐 어떤 뭐 모습으로 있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 사도행전에서는 그 광야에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그 광야 생활을 할 때의 그 모습을 그냥 교회로 평가를 했단 말이에요. 교회로. 그거 자체가 그냥 교회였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건물을 교회라고 여기는 우리의 인식이 있다면 이거는 우리가 바꿔야 됩니다. 교회는 믿음의 고백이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광야 생활에 했던 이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에 대한 신뢰, 그 믿음으로 그 광야를 물론 불순종해서 빙빙 돌았지만 그래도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 공동체를 이루었을 때 성경에서는 그것을 광야교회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광야교회가 수천 년을 지나오면서 예루살렘 교회가 되어지고, 그리고 안디옥 교회가 되어지고, 그리고 로마 교회가 되어지고, 그리고 오늘날 우리 제자교회까지 되어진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신기하지 않습니까? 수천 년 동안 교회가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까? 얼마나 많은 박해를 받았습니까? 교회를 불사르기도 하고, 교회를 못질을 하기도 하고, 교회를 무너뜨리기도 하고, 별의별 일을 수천 년 동안 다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교회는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교회는 점점 더 부흥하고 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핍박했으면 좀 없어질 만도 하고, 그렇게 박해를 했으면 좀 무너질 만도 하는데, 교회는 핍박을 이기고 더 든든히 세워지고 박해를 이기고 더 멋있게 성장하고 그리고 부흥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그걸 어떻게 해석하는가? 사도행전의 역사는 사도행전의 역사는 사도들의 행전이라고 보기보다는 교회의 행전입니다. 교회. 교회가 어떻게 성장하느냐, 교회가 어떻게 부흥하는가. 그런데 이 교회의 행전이 끝난 게 아니라 오늘날에도 계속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왜 교회가 무너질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교회가, 교회가 넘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교회를 다시 한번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에게 교회를 주셨다라는 것에 대하여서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하시고 은혜를 누리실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외형이 좋다고 우리 교회 좋은 교회 아니에요. 또 뭐 많이 모인다고 좋은 교회 아니에요. 그렇다고 뭐 여러분 이걸 잘못 이해하셔서 아, 목사님은 뭐 조그만 교회만 교회라고 그러는구나, 뭐 이렇게 그런 의미가 아니라 우리는 자꾸 의식이 좀 많이 모이면 좋은 교회처럼, 좀 크면 좋은 교회처럼 이렇게 여긴다. 그걸로 따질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를 주시는가, 얼마나 믿음의 공동체가 되는가, 이 여기에 달려 있는 것이지 교회가 겉으로 보여지는 것에 의하여서 나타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성경을 쓸 때 사도 바울의 내용을 보세요. 사도 바울은 교회에다가 편지를 많이 썼거든요. 에베소 교회나 뭐 빌립보 교회나 뭐 이런 교회에다가 편지를 많이 썼는데 그 편지를 쓸 때마다 사도 바울이 무슨 고백을 합니까? 내가 기도할 때마다 너희 교회를 위하여 내가 감사한다. 그리고 기도할 때마다 너희 교회를 내가 찬양한다. 이렇게 이 바울은 감사의 기도를 잊지 아니에요. 교회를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거예요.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감사하는 거예요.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입니다. 시작. 예, 에베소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때에 기억하고 그리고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한다. 그렇습니다. 바울은 교회에 대한 감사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대체로 신앙의 만족도가 높은 성도, 하, 내가 참 이 신앙에 대해서 막 감사가 되고 그리고 만족도가 높고 그리고 열심을 내고 하는 그런 성도들은요, 대부분 교회에 대한 감사도가 높은 성도입니다.
교회에 대한 감사도가 낮은 성도는 신앙에 대한 만족도도 떨어져요. 그런데 교회에 대한 감사가 많은 성도일수록 그 신앙의 만족도가 크단 말이에요. 여러분을 한번 이렇게 한번 점검을 해보세요. 지금 내 신앙의 만족도는 어느 정도, 정도인다. 그러면 내가 교회에 대한 감사가 어느 정도인가를 보시면 금방 우리는 점검을 해볼 수 있어요. 내가 교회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불만과 이런 것들이 있으면 신앙의 만족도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교회에 대한 자부심과 교회에 대한 감사가 높으면 내 신앙의 만족과 그리고 자부심과 이런 것도 상당히 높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를 낮추고 내 신앙이 만족되기를 원하는 건 욕심이에요. 교회를 짓밟고 내 신앙이 잘 되기를 원하는 거는 여러분 이거는 될 수가 없는 거란 말이에요. 발목까지 차는 물에 들어가서 내가 머리까지 잠, 담, 담그고 수영을 할 거라고 생각하는 건 여러분 맞지 않는 거잖아요. 그 물이 잠길 정도의 물에 들어가서 내가 마음껏 헤엄을 쳐야지 되는 거지, 발목밖에 안 오는 그 물 속에 들어가서 내가 헤엄을 친다고 이 머리까지 적시겠냔 말이에요. 안 된단 말이에요. 내가 교회에 대한 만족도가 없는데 어떻게 내 신앙의 만족도가 있겠습니까? 나는 늘 잘하는 거고 나는 늘 완벽한데 교회가 형편없어, 교회가 부족해. 여러분, 그러면 내 자신도 만족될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자신도 바로 세워질 수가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바울 보세요. 기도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뭐 한다고요? 감사한다. 예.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할 때마다 감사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신앙이 채워지기 위하여서는 교회에 대한 감사가 넘쳐야 되는 거예요. 예, 교회에 대한 자부심이 커야 되는 거예요. 교회에 대한 만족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그런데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 보면 교회에 예, 부족한 모습이 보이기도 하죠. 교회에 안타까운 모습이 보이기도 하죠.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죠. 예, 왜 교회에 이런 문제가 일어나는가? 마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인데 은혜가 꾸준히 있어야 되고 평안이 넘치고 감사해야 되는데, 이게 잘못되면 꼭 배멀미하는 것처럼 막 울렁울렁거리고, 그리고 신앙생활하기가 막 힘들어지고 교회 가기가 싫어지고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 그 왜 일어나는가? 왜 교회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가? 맨날 감사만 말하고 은혜만 말하고 이러는데 왜 현실적으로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어려워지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왜 그런가? 그걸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는 자기 사랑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입니다. 시작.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예, 여기에 교회가 은혜스럽지 못하고 문제가 발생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기를 사랑한다. 뭐 뒤에 있는 것도 다 같은 의미지만, 예, 자기를 사랑하는. 그러니까 교회의 모든 중심을 누구 중, 누구 위주로, 예, 움직이냐면 자기 위주로 교회를 움직이려고 해요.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문제를 일으켜요. 그리고 말썽을, 예, 일으켜요. 그리고 불편하게 만들어요. 내 중심으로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 중심으로 안 되니까, 예, 내 중심으로 될 때는 신나고 즐겁고 재밌게 하는데 내 중심이 안 되면, 예, 회의적이고 비관적이고, 예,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 교회가 불편하게 되는 거죠. 어려워지게 되는 거죠. 우리 제자교회 성도님들은 이런 자기 사랑이 정말 나를 위한 사랑은 해야 되지만 교회의 공동체를 내 중심적으로 이끌려고 하는 그런 내 자기 잘못된 자기 사랑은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이끌 때는 이끌고, 내가 도울 때는 돕고, 내가 협력할 때는 협력하고, 이래야지 교회가 은혜스럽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뭐든지 자기가 중심이 돼야 되는, 항상 자기가 서 있는 게 기준이고 자기가 하는 게 옳은 거고 자기가 하는 게 정당한 거다 이렇게 여겨지게 되어지면, 만약에 그렇게 안 되면 교회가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예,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교회를 불편하게 만드는 거예요. 두 번째로 교회가 왜 힘들어지는가? 교만함입니다. 교만함. 우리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예. 왜 교회가 분쟁이 일어나는가? 서로 대적한다. 그런데 그 대적하는 마음이 어떤 마음이라고요? 교만한 마음. 교만한 마음. 나는, 나는 뭐든지 다 잘하는 거예요. 나는 뭐든지 다, 예, 옳은 거예요. 그래서 그 바로 앞에 보면 뭐라 그래요? 그 교만한 마음 때문에 뭐예요? 넘어간다. 넘어간다. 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뭐예요? 넘어간다. 지금 그랬잖아요. 말씀 밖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 안에 있어야 되는데 말씀 밖으로 넘어가요. 교만하면 말씀 밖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세상에 하나님도 안 보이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교만이라는 말은 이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사물과 사태에 대한 판단이 다른 이들보다 우월하다라고 믿는 마음과 태도다. 이게 교만이라는 거예요. 사물이나 사태나 어떤 그 판단에서 다른 이들보다 나는 뭐든지 우월하다. 나는 뭐든지 괜찮다. 나는 옷 입는 것도 괜찮고 말하는 것도 괜찮고 나는 뭐든지 다 괜찮다. 이런 마음으로 살면 말씀 밖으로 넘어가서 예, 그 예, 이기심과 그리고 예, 이 교만이 결탁이 되어져서 어떻게 교회의 분쟁을 일으키게 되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왜 교회에 왜 분쟁이 일어나는가? 교회에 왜 문제가 일어나는가? 영혼에 대해서 관심이 없기 때문에. 영혼에 대해. 여러분, 교회는 영적인 존재, 영적인 공동체예요. 교회는 어떤 우리의 육적인 어떤 뭐 모임이나 어떤 이런 친교의 교제 장소가 아니에요. 근데 교회를 그냥 친교의 장소, 사람 만나고 그리고 즐겁게 놀고 이렇게 하는 친교의 장소로 인식을 한단 말이에요. 교회는요, 영, 영혼에 대한 관심이 있는 곳이어야 돼요. 어느 영혼이 죽지는 않는가? 어느 영혼, 어느 영혼이 힘들지는 않은가? 병들지는 않았는가? 어떤 영혼을 살려야 될 것인가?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이루게 될 것인가? 여기에 온 관심을 써야 되는데, 오늘은 누가 왔는가? 예. 오늘은 누구랑 놀까? 예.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누군가? 여기에만 신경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육, 육적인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교회가 은혜로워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영혼을 살리는데 모든 걸 다 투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교회는 영혼을 살리는 일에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예배를 살리는 일에 힘을 쓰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관심을 두면, 여러분, 교회가 영혼 살리는데 바쁜데 어떻게 교회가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잡음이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영혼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니까 그냥 예, 뭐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판단하고 따지다 보니까 이런 어려움들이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그러면 교회를 향한 바울의 마음이 어땠는가 한번 살펴봅니다. 바울은 적극적으로 교회를 향한 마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교회를 어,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가? 오늘 이십사 절, 드디어 오늘 본문의 말씀을 나, 나누는데요. 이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네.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핍박받고 괴로움 당하는 건 다 알아요. 누구든지 다 알아요. 그런데 바울은 이것들을 기뻐하면서 무슨 또 뭘 한다고 하느냐 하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예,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고난받는 것도 괴로움 받는 것도 힘든데 주님이 남겨놓은 고난이 있다면 내가 내 육체에다가 그 고난을 맞아 채우겠다. 지금 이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주님이 남겨놓으신 고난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시고서 남겨진 우리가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을 좀 이렇게 주님이 남겨놓고 가셨을까요? 아니면 다 해결하고 가셨을까요? 다 해결하셨죠. 그래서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믿기만 하면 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가기만 하면 되고 보혈을 의지만 하면 되잖아요. 뭐 너희가 내가 이것 좀 남겨놨으니까 너희가 이것 좀 처리를 해라. 예수님 그러신 적 없어요. 없어요. 그거 남겨놓은 게 없어요. 그런데 바울은 가정하는 거예요. 가정. 혹시 혹시 주님이 남겨놓으신 고난이 있다고 하더라도 내 육체로 내가 채우겠습니다. 주님 대신. 없어요. 그런 고난은 없어요. 그런 남겨놓은 건 없어요. 그러나 바울은 그런 자세라는 거예요. 그런 마음이라는 거예요. 내가 교회를 위하여서 주님이 남겨놓은 고난이 혹시 있다면 나 피하지 않겠습니다. 나 도망가지 않겠습니다. 내 육체에 지금도 괴롭고 피곤하고 힘들지만 내 육체에 채우겠습니다. 이 고백이 바울의 고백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공동체에 있으면서 여러 가지 유형이 있지 않습니까? 나에게 피, 나에게 그, 어, 그, 어, 뭐죠? 나에게 불편함이 올까봐, 그리고 에, 내가 무거운 짐을 질까봐 피하고 그리고 도망가고 밀어내는 성도가 있는가 하면, 교회의 일을 내 일처럼 그렇게 내가 감당하는 그런 성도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고백하는가? 내 예, 남은, 주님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겠습니다. 지금 자기 육체도 괴로워요. 자기 육체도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채우겠다. 여러분, 이런 마음과 이런 자세가 있다면 어느 교회든지 여러분 부흥하지 않고 성장하지 않을 교회가 어디 있겠냐 말입니다. 예. 어려운 거 있으면 회피하고 힘든 거 있으면 도망가고 숨고.
그게 아니라 내 육체에 채우세요. 내 육체에. 예, 나한테 짊어주세요. 내가 감당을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주님의 남은 고난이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질고 갈 것도 없는 거예요. 마음의 자세만 그렇게 갖는다는 거예요. 마음의 자세만. 예, 우리가 주님처럼 십자가 질 일도 없고 골고다 언덕 올라갈 일도 없어요. 그 마음의 자세만 그런 마음이라는 거예요. 내가 지겠습니다. 내가 감당하겠습니다. 이런 마음만 가지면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세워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요, 그러면 어떻게 채우는가? 주님의 남은 고난을 어떻게 채우는가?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은혜로 채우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지면 여러분 모든 것들 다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십자가의 몸으로 고난을 채우셨지만 우리는 내가 가진 것으로 채우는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걸로 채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채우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은 만큼 교회는 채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를 받는 것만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교회에다가 채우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를 받으면 그 받은 즉시 여러분 움직이고, 받은 즉시 순종하고, 그 은혜를 받은 즉시 적용하면 교회는 은혜로 채워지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 특새 때 설교를 하고 아침에 이제 새벽에 설교하고 이렇게 있는데 전화가 하나 왔어요. 그래서 어느 성도님이 어떤 어떤 것들을 막 이렇게 오늘 은혜를 받았는데 하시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좀 시간이 좀 나중에 하시죠 그랬더니 목사님이 그 마음이 들 때, 생각이 날 때 하라고 그러셨잖아요. 그래서 나 지금 나 지금 마음이 있고 지금 생각이 있으니까 목사님 내가 지금 할게요. 그래서 제가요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적용하는 그 모습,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그 모습이 얼마나 귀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신 거 우리 갖다가 장롱에다 놓으라고 주시는 게 아니고, 진열장에다 갖다 놓으라고 중요, 주시는 게 아니고, 어디 가서 자랑하라고 주시는 게 아니라 그 은혜를 교회에다 채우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고난이 오면 올수록 여러분, 우리는 은혜로 교회를 채우면 교회는 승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교회가 어려울수록 우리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은혜로 교회를 세우시고 또 교회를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목사도 은혜가 있어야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장로님들도 은혜를 받으셔야 교회 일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성도님들도 은혜로 교회를 섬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제자교회는 우리 교회의 은혜가 흘러 넘쳐서 세상에까지 흘러가야 가는 것이 우리의 비전이고 우리의 기도의 제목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은혜가 부족한데, 우리도 은혜로 채워지지 아니하는데 어디로 흘러 넘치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제 이 우리 교회를 대한 감사를 하는데, 우리 교회에 내가 받은 은혜를 교회에다가 다 쏟아 놓으면 또 그 교회를 통해서 내가 또 은혜를 채워진 그런 놀라운 일들이 순환되어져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하고 인사하시겠습니다. 은혜로 채워, 채워져야 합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네, 우리 오늘 감사 챌린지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 어, 여러분, 우리가 교회가 소중하고 교회가 은혜로 채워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는데요. 그러므로 교회에, 교회의 감사 영상을 여러분들이 하나씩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메시지나 교회의 영상. 근데 교회에 누구한테 보냅니까? 교회에는 그 핸드폰 번호가 없는데, 예, 그래서 예, 그냥 교회에 보낸다 이렇게 하시고 저한테 한번 보내주시면 좋습니다. 교회에 대해서 감사한 메시지나 아니면 뭐 영상으로 이렇게 하든지 그렇게 해서 또 보내주시면 좋겠고, 혹시 저 아니더라도 뭐 장로님이나 아니면 우리 또 교회에 또 뭐 봉사하시는 분이나 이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것을 실천하시는 그런 모습이 있으시기를 원합니다.